언니가 싸이코패스 테스트 해주세요. 사이코패스 테스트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재밌겠다. 유튜브에 뭐라고 검색하면 돼요, 여러분들? 싸이코패스 테스트 이렇게 치면 된다 이거지. 여기서 어느 거 눌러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두 번째? 시작한대. 잠깐만 좀 멈춰야겠다. 이런 거 해본 적 없어. 당신은 거울을 자주 봅니다. 허나 거울을 볼 때 만족스럽지 못하네요. 왜 그럴까요? 질문이 나 채팅에 가려져서 안 보인다고? 여기다 두면 돼? 이게 내가 설정을 좀 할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할게. 어이구, 눌러야 된다. 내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얼굴에 상처가 있다. 얼굴에 살이 쪘다. 거울이 더럽다. 여기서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서 선택을 내가 지금 여기서 해야 되는 거죠. 그쵸, 여러분들? 거울을 볼 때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얼굴에 상처가 있다. 얼굴에 살이 쪘다. 거울이 더럽다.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나 1번. 나 1번. 근데 막 얼굴이 마음에 안 들 때가 많거든요. 오! 오, 정상이다! 다행이다. 당연히. 이건 또 뭔지 보자. 이건 뭔지. 잠깐 멈추고. 당신은 지금 목이 마릅니다. 자판기를 가서 음료수들을 뽑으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캔 음료수가 아닌 음료수 컵에 담기는 음료수 자판기네요. 음료수의 액체 색은 무엇일 것 같나요? 오케이. 잠깐만. 아, 이게 왜 가려져가지고, 에이씨, 멈추지 말아야 되나? 파란색 음료수, 노란색 음료수, 빨간색 음료수, 투명한 음료수, 보기가 없는 음료수. 잠깐만. 잠깐. 보기 없는 색이 떠올랐다. 아니면은 빨간색 음료수, 투명한 음료수, 파란색 음료수, 노란색 음료수. 나는 파란색. 파란색 음료수. 나 1번. 1번. 아, 2번이지, 2번. 파란색, 파란색. 2, 2.
아, 아니다. 나 지금 정상인 거야? 나 정상인 거야? 난 노란색 선택했잖아. 나 정상이야? 나 정상인 거지? 오케이, 오케이. 또, 집에 혼자 있는데 수백 명단에 있는 살인마가 칼을 들고서 나와라 하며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은 일단 숨기로 했는데 어디에 숨을 것인가요? 오케이. 방문 뒤에 혹은 침대 밑에, 창문 밖에, 장롱 안에. 나는 살인마가 들어와서 나는 창문 밖에. 나는 3번. 나는 3번. 3번. 오! 와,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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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돼! 오, 대박. 이거 재밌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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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아니거든? 나 3번이거든? 자, 자, 자. 당신은 10년 동안 증오하던 사람을 마침내 죽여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칼을 사러 갔는데 5,000원짜리 칼과 5만원짜리 칼이 있네요. 당신은 고민할 필요 없이 5,000원짜리 칼을 샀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아니, 증오하던 사람을 마침내 죽이려고 했는데 왜 5,000원짜리를 사? 비싼 걸 사야지? 이유가 뭘까요? 이게 나오겠지. 이거 지금 나한테 묻는 거 아니잖아. 응, 나오네. 자, 굳이 비싼 칼을 사서 돈을 더 쓰긴 싫다. 더 고통스럽게 죽일 수 있다. 5,000원짜리가 더 날카로워 보인다. 밑에 거 뭐야? 돈이 5,000원밖에 없었다. 돈이 5,000원밖에 없었다지. 아닌가? 굳이 비싼 칼을 사서 돈을 더 쓰긴 싫다? 아니지. 나는 4번을 할 것 같아. 돈이 없었다. 4번. 왜냐면 이왕이면 비싼 게 좀 말이야. 더 잘 들지 않을까? 보자. 와! 와, 사이코가 왜 2번이야? 근데 더 고통스럽게 죽일 수 있다. 아, 그러네. 아, 4,000원, 아니, 5,000원짜리를 샀는데 굳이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게 조금 사이코스럽지, 그치? 그러네. 맞아. 난 4번 선택했어.
다음 보기를 중에서 공감 가는 것이 몇 개인지를 적어오세요. 불법이라도 성형하면은 된 것이다. 공감되는 걸 적으라는 거지. 사랑은 필요 없다. 짜증이 나면 폭발하는 것으로 화를 푼다. 화를 푼다. 그리고 잘못이라도 걸리지만 않는다면 괜찮다. 잘못이라도 걸리지만 않는다면 괜찮다. 머리가 좋은 사기꾼이 대단해 보인다. 나는 사람을 다루기 위해서 사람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한다. 그럼 난 여기서 잠깐만. 불법이라도 성공되고 이건 공감이 안 되고, 사랑은 필요 없다. 2번. 공감되는 거 2번. 짜증이 나면 폭발하는 것으로 화를 푼다. 나 3번. 아예, 왜 이리 저렇게 올라갔냐? 아까 저금까지 올라갔어. 3번, 그리고 2번. 공감되는 게 3번, 2번. 그리고 머리가 좋은 사기꾼이 대단해 보인다. 응, 저것도 뭔가 공감이 돼. 5번. 5번. 이 세 가지가 공감이 되는데. 나는 3개. 뭐라고? 뭐라고? 5개 이상 공감되면 사이코패스가, 아, 나 다, 여러분들! 나 3개! 나 5개 이상이 아니야. 괜찮아. 뭐야. 위에 여기 중에 사이코패스로 나온 것이 4개 이상이라면은 사이코패스의 성향이 짙다. 난 4개 이상이 아니야. 난 3개였거든. 난 3개잖아. 응, 괜찮아. 정상적인 사람을 거울을 보면 못생겼다고 살이 쪘다는 등의 자신에게 문제가 있음을 이야기하지만 사이코패스의 경우에는 잘못됨을 타인으로 돌리기 때문에 거울이 더럽다는 식으로 외부적으로 원인을 찾는다. 아, 그렇네. 그렇지. 심리 테스트에서 자주 써먹는 방식으로 일방적인 사람들 음료수 액상의 색깔 현재 자신의 감정에 타입이 시켜 색깔을 고르게 되는데 감정을 잘 못 느끼는 사이코패스는 투명색, 무색을 고른다. 와, 투명색, 무색을 고르는 사람들도 있구나. 신기하다.
아, 아. 근데 내가 아까 뭘 골랐지? 오, 대박. 일반적인 사람들은 누군가를 죽여야 한다는 상황에 비싼 칼이 더 저렴한 칼이든 상관이 없는 반면 사이코패스는 더 괴롭게 죽인다는 것에 포커스를 둔다. 와, 씨발 소름. 와. 끝난 거야? 나 정상인 거다, 그치? 와, 나 만약에 아까 내가 그 세 개 말고 나머지 더 골랐으면은 나 그럼 사이코패스가 되는 거였어? 나 거기서 많이 고를수록 좋은 건 줄 알았어. 아, 나 어제도 정상인 걸로? 근데 이게 재밌다. 이거를 가지고 사이코패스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은데? 아, 난 정상이다. 아, 진짜. 나는 혹시 내가 비정상인 줄 알았는데 다행히 정상이다, 정상. 물론 저게 완벽하게 들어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정상이래. 그냥 장난을 해보는 거지만 그래도 어쨌든 뭔가 이게 그래도 조금 그런 게 있잖아. 뭔가 저기서 만약에 사이코패스로 나왔어. 그럼 뭔가 꺼림칙하잖아, 느낌이. 막 찝찝하잖아. 뭔지 알죠, 여러분들? 근데 그 찝찝함을 지금 없게 만들어줬잖아. 그래서 너무 좋은 거지.
그대는 어쩌나 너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 되고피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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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좋은 걸 어쩌나. 그대는 어떤가 나 때문에 잠들기 힘들까. 쓸데없이 설레게 하면 어쩌나.